봄만 되면 나른해지고 졸음이 쏟아지는 분들 많이 계시죠. 봄이면 찾아오는 춘곤증. 사실은 코 골고 숨 안 쉬는 수면 무호흡증일 수도 있습니다.
네, 가족들이 자신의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잠을 설치거나 이유 없이 자꾸 잠에서 깬다면 오늘 이 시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건강 삼육오에서 수면 무호흡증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추운 겨울이 가고 따뜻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이유 없이 나른해지고 졸음이 쏟아지는 춘곤증 환자가 늘어나는데요. 하지만 봄철 졸음이 많아진다고 해서 무조건 춘곤증은 아니라고 합니다.
아, 이게 졸음이 너무 이렇게 지속되다 보니까 이제 일상생활에도 조금 이제 지장이 좀 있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게 비단 이제 잠의 문제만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제가 코, 평소에 코를 좀 자주 곤다는 이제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이제 이비인후과 쪽으로 좀 이제 방문을 해보라는 이제 지인의 말을 듣고 이제 좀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춘곤증이란 새 환경에 몸이 적응하며 나타나는 일시적 계절성 증후군이고, 코골이 및 수면무호흡증 등의 수면장애는 밤에 자고 일어나도 개운치 않고 주간 졸음증이 심하고 수개월 이상 극심한 피로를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자는 동안 심하게 코를 골고 일시적으로 숨을 멈추는 것이 증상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자다 깨다를 반복해서 깊은 잠을 못 자는 건데요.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건강 수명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코골이가 심해지면 수면무호흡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고, 수면무호흡증은 만성피로, 두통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 치매 위험이 아주 높아지므로 이에 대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코골이 환자를 검사하면 열 명 중 일곱 명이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은 수술과 기구 사용으로 호전될 수 있습니다.
코골이의 치료 방법에는 옆으로 잠을 자거나 체중 감량, 금주, 금연, 양압기나 구강내 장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막힘을 바로 잡는 비중격 교정술, 축농증 수술, 비염 수술과 늘어진 목젖과 주변 살들을 넓혀주는 구개 인두 성형술 등이 있습니다.
코골이는 피곤할 때, 수면제나 술을 먹고 잘 때 심해지는데요. 이런 경우도 코골이를 할 수 있습니다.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체중 조절과 금주, 금연이 가장 중요하고, 이를 위해 평소에 꾸준한 운동과 식이요법이 필요합니다. 특히 야식과 밤늦은 음주는 꼭 피해야 하지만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이비인후과를 방문해서 진단 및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봄철 쏟아지는 잠을 무조건 춘곤증으로 치부하면 위험합니다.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을 방치하면 일찍 늙고 빨리 사망할 수 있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